반갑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확률과통계 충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순열과 조합 이항 정리를 설명드릴 수학과 교사 김정현입니다. 음, 이제 확률과 통계에 들어오면서 여러분이 굉장히 많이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보충 영상을 촬영합니다. 음, 여러분이 개념 정리를 하는 데 있어서 보다 쉽게 그리고 좀 더 명확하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 어, 이 영상을 촬영하는데요. 어, 저의 개인 채널이기도 한 네이버 티비 유튜브 채널에 이 영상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학생들의 많은 어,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어, 관련해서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떤 거는 시험이 나온다라든지 시험에 좀 덜 나온다 이런 내용은 일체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순열과 조합, 이항 정리를 다루면서 이제 이 범위가 제가 현재 재직하고 있는 학교에서 다루는 중간고사 범위에 해당하기 때문에 음, 그와 관련된 개념을 정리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확률과 통계에서 가장 먼저 배우게 되는 내용이 경우의 수입니다. 경우의 수는 여러분이 중학교 때부터 배워왔던 내용일 텐데요. 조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이라고 설명을 하고, 경우의 수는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방법이 n가지일 때 그 사건이 일어나는 n가지를 경우의 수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주사위를 던졌는데 나올 수 있는 눈의 수가 이제 몇 가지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 가지, 여섯 가지가 바로 경우의 수가 되겠습니다. 동전을 던졌을 때도 마찬가지겠죠. 동전을 던졌는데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일 겁니다. 앞면과 뒷면이라고 통상적으로 얘기를 하죠. 제가 수업하는 반에서는 이런 얘기도 한 바 있습니다. 옆면은 어떻게 될까? 앞면과 뒷면이 나올 수 있는데 옆면을 세우기에는 좀 경우가 그렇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우리는 그 옆면이라는 내용을 제거하고 앞면, 뒷면 이렇게 두 가지만 언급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밑에 나와 있는 내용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가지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합사건, 곱사건, 그리고 여사건입니다. 사실 여사건은 여러분께서 교과서 뒷부분에 나와 있는 내용이기도 해서 지금은 크게 알 필요는 없겠습니다만 합사건과 곱사건에 대해서는 아실 필요가 있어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사건이 두 가지를 제시해야 합니다. A와 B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M이라고 하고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N이라고 하겠습니다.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난다 라고 하는 문장이 작성되었을 때 경우의 수는 M 더하기 N으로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내용을 사건을 어떠한 집합으로 바라보게 됐을 때 A의 원소의 개수 그리고 B의 원소의 개수 이 둘을 합했을 때 A와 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와 같다라고 하는 사실을 합사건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세 가지 사건이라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우리가 집합에서 배우게 되는 내용, 음, 집합에서 배우게 되는 내용이라면 여러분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집합과 명제라는 단원이 있었고 그 부분에서 배웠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A 합집합, B 합집합, C 같은 경우는 각각의 사건 세 개를 더하고 세 개 중에 두 개를 겹치는 부분을 뺀 다음 마지막으로 세 개 모두 겹친 부분을 다시 한번 더합니다. 그렇게 해서 더해지는 사건인데요. 우리가 이때 얘기할 때는 사건을 중복되는 부분을 없앤다라고 했고 밑에 또다시 중복해서 추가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합사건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특징은 둘이 서로 배반입니다. 배반이라는 뜻은 A가 일어나는 것, B가 일어나는 것, 이 두 가지가 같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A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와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각각 따로따로 계산한 다음에 더했던 이런 부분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대표적인 예가 밑에 대한 내용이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겹치는 상황도 있습니다. 겹치는 상황이 있을 때는 여러분께서 집합에서 다루었을 때 두 개의 집합에 교집합이 원소의 개수가 존재할 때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내용은 A의 원소의 개수인 구, B의 원소의 개수인 십사 이 둘을 더하고 A와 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인 이를 뺀 이십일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이 되겠고요. 다음의 내용을 또 한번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곱사건입니다. 곱사건인 경우에는 동시에 일어난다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대부분의 문제에서 곱에 대한 내용이 많이 등장할 겁니다. 사건 A 그리고 사건 B가 일어난다 내지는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일어난다 라고 하는 용어를 쓰게 될 텐데요. 그때의 경우의 수가 M 곱하기 N으로 사용됩니다. 우리가 교집합 같은 경우가 곱사건에 해당하는데요. 집합에서 곱집합이라고 하는 용어를 학교 수학 내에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확률에서 곱사건을 어떻게 표현할까라고 했었을 때 집합에서는 교집합을 사용하고 있고, 이 교집합인 경우에는 A의 원소의 개수와 B의 원소의 개수를 서로 곱한 형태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연속적인 상황이 어떤 경우에 해당하는가라고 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출발지와 목적지가 있는데 그 사이를 경유할 때, 그리고 출발지에서 경유하고 목적, 아, 경유해서 목적지까지 갈 때 여러 가지 경로를 제시해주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A에서 B까지 가야 되는데 그 사이 경, 로, 어, 경유지 P가 있습니다. 그리고 A에서 P까지 가는 경우의 수가 세 가지, P에서 B까지 가는 경우의 수 두 가지라고 했었을 때 A에서 P를 거쳐 B로 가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인가요를 물었을 때 삼 곱하기 이를 해서 여섯 가지가 나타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신문과 주간지의 선택인데요. 이 둘은 동시 선택으로 곱사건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백 원, 오백 원, 천 원, 오천 원 이런 내용들처럼 이제 동전 및 지폐 지불 방법이 해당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연속적인 상황이 이런 예들이 되겠고요. 어, 여사건에 대해서는 어, 지금은 제가 이렇게 적어놨지만 뒤에 확률 단원에서 여사건이 한 번 더 등장하기 때문에 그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는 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에 넘어와서 이 내용을 배웠습니다. 바로 순열. 순열은 어떤 집합에서 순서를 생각해 일렬로 배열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우리가 통상적으로 얘기할 때에는 서로 다른 n개가 주어진 상태에서 서로 다른 r개를 택하고 순서를 생각해 일렬로 배열하는 것을 순열이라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의미는 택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일렬로 배열하는 것을 생각해야 하고 이를 순열이라고 합니다. 참고사항으로 n개 중 r개를 택하는 경우의 수를 계산하라 그러면 이 부분은 조합, combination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밑에 세 번째 줄에 노트라고 해서 써놓은 내용이 있는데요. N, P, R로 읽습니다. 이때 P는 permutation이라고 하는 순열의 약자이며 T 같은 경우에도 combination의 약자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N과 R의 크기 상태에서 P 앞에 그리고 P 뒤에 N과 R은 그보다 작은 인덱스를 사용합니다. 이때 인덱스는 첨자라고 해서 글씨 크기가 P보다 이분의 일 정도 작아야 함을 안내해드립니다. 그럼 어떤 경우가 예가 될까요? 몇 가지를 적어봤는데요. 서로 다른 숫자 카드가 있고 세 자릿수를 만든다 라고 했었을 때 배치를 하면 이럴 때 순열이 됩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라는 숫자 카드 다섯 개가 있습니다. 세 개를 뽑아 세 자릿수를 만든다 라고 했었을 때는 오 permutation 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로 다른 영어 알파벳이 있는데요. R개를 뽑아 일렬로 나열을 합니다. 이때 R개는 서로 다른 알파벳을 뽑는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개를 뽑았을 때는 이십육 permutation 일이 되니까 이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공식화해서 만들어낸 내용이 아래의 내용입니다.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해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에는 n permutation r이라고 쓰는데 이는 n, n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이 그리고 쭉 가서 n 마이너스 r 플러스 일까지 곱합니다. 근데 이렇게 쓰기에는 너무 복잡해 보입니다. 그래서 왼, 이제 오른쪽에 있는 기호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n 마이너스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로 해서 이 부분을 작성하게 합니다. 이때 이 느낌표처럼 생긴 부분을 계승이라고 하며 계승을 영어로 표현해보면 factorial이 됩니다. factorial의 뜻은 제시된 숫자에서 일씩 빼면서 가장 마지막에 곱해지는 수가 일이 될 때까지 곱하게 되는 것을 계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n factorial을 얘기하는 것은 n, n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이 이것을 계속 갔을 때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로 나타냈을 때가 n factorial이다 라고 할 수 있겠고, 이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정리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N permutation n은 밑에 분모가 n factorial이기 때문에 약분해서, 아 죄송합니다. n 마이너스 n factorial이 되고 이 밑에 분모는 영 factorial이 되며 영 factorial은 일로 정의합니다. 그래서 위에 n factorial이 남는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N permutation 영 그리고 n permutation 일인 경우에는 한 가지로 정의합니다. 그랬을 때 일반적인 순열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성질을 만족하는데 n permutation r은 n 마이너스 일 permutation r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permutation r 마이너스 일로 이야기할 수 있으며 n permutation r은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permutation r 마이너스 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여러분께서 직접 계산을 해보시면 좌변과 우변이 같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중복순열, 그리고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원순열을 살펴보겠습니다. 빠르게 진행이 될 테니까요. 여러분들 잘 귀 기울여 주시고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